오늘 리뷰할 맛집과 밀키트는요, 바로 이비가 짬뽕의 순두부찌개입니다. 이비가 짬뽕은 어디에서나 볼 수 있을 정도로 전국에 정말 많은 매장이 있는데요. 마침 이비가 짬뽕 순두부찌개라는 제품이 있길래 구매하였습니다. 이 밀키트를 리뷰하기 전에 지난번처럼 먼저 그 매장에서 직접 먹어보고 그 다음 밀키트로도 먹어본 뒤에 본격적인 비교 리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따라오시죠. 날씨가 마침 우중충하니 마침 짬뽕이 딱 땡기는 날이었습니다. 오후 2시쯤 되는 주말이었고 도착하니 사람이 많지는 않았습니다. 자리에 앉아서 짬뽕 순두부를 주문하려고 하는데 어? 아무리 찾아도 없네요. 으아! 어쩔 수 없이 저는 기본 짬뽕을, 와이프는 백짬뽕을 시키고 우울하니까 탕수육까지 시켰습니다. 잠시 후에 먼저 탕수육이 나오고 밥에 말아먹는 작고 소중한 공깃밥도 서비스로 나왔습니다. 곧이어 짬뽕까지 나왔습니다. 마무리 파가 듬뿍 올라가 있고 귀여운 메추리알도 하나 얹어주셨습니다. 먼저 파를 헤쳐서 본격적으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laughs> 굴이 먼저 보이고요. 국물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어떤 맛이냐면요. 사골 육수긴 한데 그렇다고 사골의 깊은 맛은 아니고 또 굴맛도 진하게 느껴지지도 않고 해물의 그 시원한 맛도 아니어서 저는 솔직히 좀 애매했습니다. 잠시만요. 내 옆에서 탕수육이 너무 맛있어 보여서 탕수육 한번 먹고 가겠습니다. 어우, 너무 폭신폭신하고 쫀득쫀득한 찹쌀 탕수육이네요. 근데 양은 좀 그렇게 많지는 않네요. 자, 다시 짬뽕으로 넘어와서 면은 그냥 흔히 중국집에서 볼 수 있는 보통 면이고 나쁘지 않습니다. 밥까지 저는 다 말아먹고 깨끗하게 먹고 나왔습니다. 이번에는 짬뽕은 아쉽게도 아니지만 짬뽕 순두부찌개 밀키트 리뷰 시작하겠습니다. 속 편한 한 그릇이라고 써있고요. 2인분 양이라고 합니다. 뒤에는 성분 표시랑 조리 방법이 있습니다. 내용물 및 성분을 확인하실 분들은 잠시 일시정지 버튼을 누르시고 확인해주세요. 그럼 개봉해 보겠습니다.
먼저 아주 당연하게 순두부가 들어있고요. 자, 그 다음 청경채, 그리고 알배기 배추, 그리고 건목이버섯, 오징어와 조개, 육수와 고추기름, 아주 간단합니다. 자, 그럼 써있는 조리 방법대로 천천히 그리고 빠르게 시작해 보겠습니다. 먼저 청경채를 썰어줍니다. 저는 4분의 1 토막으로 잘랐습니다. 그 다음 순두부를 반으로 가르고 또다시 반으로 갈라 4분의 1 토막으로 잘랐습니다. 조개와 오징어를 씻어주고 목이버섯을 물에 불립니다. 마지막으로 체에 받쳐 물기를 쫙 빼주면 재료 준비는 끝났습니다. 이제 달궈진 웍에 고추기름을 두르고 해산물과 야채를 그리고 목이버섯까지 다 넣어줍니다. 이때 해산물의 물기 때문인지 고추기름이 사방에 엄청 튀고 매운 향 때문에 기침이 엄청 나왔습니다. 짬뽕 볶는 비주얼이 확실히 납니다. 다 볶아주면 육수를 부어줍니다. 육수가 팔팔 끓어오를 때 순두부를 마지막으로 넣어주고 한 3분 정도 더 끓여줍니다. 이제 그릇에 옮겨줍니다. 와, 비주얼은 정말 맛있는 짬뽕 순두부인데요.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고추기름의 매운맛 때문인지 기침이 자꾸 나옵니다. 이상하네. 다시 먹어봐도 기침이 자꾸 나네요. 맛은 일단 평범한 그냥 순두부찌개입니다. 뭐 당연한 얘기겠지만 짬뽕보다는 순두부찌개에 더 가까운 맛입니다. 물론 맛 없는 건 아니지만 짬뽕이라고 할 만큼 해산물 맛이나 짬뽕 향은 좀 아쉬운 것 같네요. 해산물 맛이 살짝 나는 그냥 순두부찌개 느낌? 또 양도 2인분이라고 하지만 보시다시피 혼자 먹어도 충분한 양일 정도로 많지는 않습니다. 자, 총평 가겠습니다. 일단 이비가 짬뽕에는 순두부 요리가 없습니다. 또 밀키트 국물과 이비가 짬뽕 국물 맛은 전혀 다릅니다.
그리고 9,900원에 이 양, 이 맛, 이 재료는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너무 가성비가 없습니다. 자, 최종 이비가 짬뽕도 밀키트도 둘 다 또 찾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죄송합니다. 이번에는 아쉽게도 같은 메뉴를 비교한 것은 아니었지만 제 이번 영상의 리뷰는 여기서 끝입니다. 그리고 제가 이런 리뷰 영상을 찍는 목적은 단 하나입니다. 바로 여러 음식점들과 제품들을 깎아내리는 것이 목적이 아닌 어디까지나 저같이 맛있는 한 끼를 위해 구매하시는 분들, 맛집에서 먹었던 그 감동을 집에서 다같이 느껴보기 위해서 구매하시는 분들을 위해 부푼 기대를 안고 샀지만 막상 맛보고 실망하시는 분들이 생겨나지 않도록 구매하시기 전에 제 영상으로 그나마 큰 도움이 되시길 바라는 마음뿐입니다. 비록 이제 시작한 지 얼마 안 된 작은 유튜버지만 구독해 두신다면 제 영상이 분명히 큰 도움 되실 수 있을 겁니다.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은 말씀은 영상에 나온 리뷰들은 정답이 아니라 제 주관적인 평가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의견과 사뭇 다를 수 있으니 참고만 부탁드립니다. 고정 댓글에는 제가 직접 먹어보고 추천드릴 만한 밀키트들을 모아놨으니까요. 궁금하신 분들은 클릭하셔서 많은 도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리뷰할 맛집이나 밀키트 제품을 추천해주시면 제가 먼저 먹어보고 여러분들에게 솔직한 리뷰로 전해드리겠습니다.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